병이 안 생기겠냐?
Secure the room.
어. 지조치 못하면 못할 일이야 이것도. 뭐야?
뭐야? 아, 놀래라.
아, 깜짝 놀랐네.
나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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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Do not leave the mission area.
음. 아, 재밌게 하듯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You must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어, 누가 제모에 걸렸나 보다.
아, 그래? 재밌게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
Ten seconds to insertion.
형, 아, 여기 지하에다가 이거 좀 깔아주면 안 돼? 형, 아니 아니 벽 좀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
제모? 아, 오케이.
Five seconds.
여기 뒤에 이게 팍 들어올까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p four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그래, 여기 여기 하나도 없네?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야, 우리 세 명이야.
어? 아, 시청자 떠나겠네. 이걸 어떻게 살려 이걸. 큰일 났네. <laughs> 씨. 이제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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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Op fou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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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형 나와, 형 나와, 나와봐 나와봐. 아니 거기 있지마 거기 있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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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폭탄.
아, 싸.
그렇지! 죽였어!
아이스.
두 명 더블 킬!
어,
이거거든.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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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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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형 형 형 독폭탄이야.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왼쪽에 있어 형.
어,
왼쪽에 왼쪽에 느낌 나. 아니 아니야 무리하지마.
어.
아, 그걸 왜 무리했어.
나 옆에 있는 줄 알았어. 그 벽에, 벽에서 누가 총 쏘길래. 야, 이, 야, 위에 하나 있다, 위에. 마무나.
오케이.
부엌에 있어, 부엌에. 이게 계단으로 내려오는 거야, 계단으로.
아, 아 얘가 오른쪽을 봐줘야 되는데. 잠깐만. 그럼 가능한데.
지금 하나 내려갔어, 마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얘가 오른쪽을 봐줘야지 가능한데.
어, 얘.
아, 이거 어떻게 말을 못하니까. 지금 다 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어, 그, 그쪽, 그쪽.
아니 아니 거기 가면 안 되지 바보야.
Nice, nice, nice. 좋다, 좋다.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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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지금 지금 이 대 일이지?
어. 어, nice, nice, nice. 한 명, 한 명.
잡았다 잡았다. 일 대 일이다 일 대 일이다.
Four remaining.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어, 거기다. 마무나, nice!
Nice!
All kill, all kill.
이제 날 떠나지 마 얘들아. 이 정도는 보여줘야지.
All kill 좋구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세 개가 됐다, 뭐.
아, 기가 막혔다.
<laughs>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에, 자, 조마문티비에다 종신계약들 가세요. 에, 게임 되네요.
야, 우리 팀 안 들어와. <laughs> 조졌다. 야, 우리 삼방패.
<laughs> 미치.
<laughs>
아, 어, 삼방패로 가. 삼방패.
어, 뭐야, 쟤 왜 갑자기 왜 신병으로 바뀌었어?
아, 뭐야, 얘 원래 방패였었어?
방패였는데 신병으로 바뀌었어, 얘.
아, 지금 그럼 이방패인가?
아,
아, 나 방금 개쩔었다, 그치?
좋았어 이번에. 그래서 아, 무기 놓쳤다. 상대방이
부엉이님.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근데 근데 가드가 하나도 없었던 게 이상하네.
응.
location.
부엉이님 지금 오셨네.
아까 니 폭탄이 다 죽었나 보다.
아까 못 보셨겠네, 명장면.
첫 번째 폭탄에 그 가드가 다 죽었나 보다.
그런가 봐. 거기서 내가 딱 두 명을 딱 땄거든.
어.
나 삼 층 가볼게.
오케이. 야, 이거 지하 지하 지하.
지하야?
어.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꿀 좀 빨겠습니다. 여기서.
어, 나도 나도 꿀 빨아야지.
Ten seconds to go.
아!
내 거 빨아, 내 걸로 빨아, 내 걸로 빨아, 내 걸로 빨아.
Five seconds to go.
빨아, 빨아, 빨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얼마 못 빨았어.
아, 그래?
지금 우리 팀 저거네. 아, 이제 한 명은 진짜 방패가 아닌데.
아, 얘 처음으로 처음으로 다 했네.
형, 이거 얘를 우리 뒤에다 둬야 돼.
어.
본능적으로 얘가 알아야 될 텐데.
일단 일단 부엌으로 가, 부엌으로. 바닥에 그거 하, 내거 한번 쏘고 가자.
음, 음, 음. 아, 다른 데 들어가는 척 fake?
어.
달리지 마, 형. 아, 얘 바로 뛰어들 것 같아. 이거 하자마자 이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글로 안 들어가. 글로 들어가.
아, 아, 이거, 이거 열려는 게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거기 가는 척 하면서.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거기다 또 까게?
음.
작전 좋아요.
네, 잠깐만 있어봐.
아하. 설치, 설치.
야, 여기서 잠깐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있어봐.
어어어. 어그로 끌고 다른 데서? 나, 나도 다른 데 어그로 끌게.
어, 여기서 한번 더. 부엌에서 한 번 더 어그로 끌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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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미션 임파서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그걸 얘가 안 나대고 딱 잘 따라오네.
간다, 간다, 마무나, 마무나. 간다, 간다.
어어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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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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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들어왔어. 일단, 일단 진입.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진입, 진입, 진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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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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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 일로.
오케이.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진입 완료, 진입 완료, 진입 완료.
진입 완료, 진입 완료, 진입 완료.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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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protect the bio container.
Nice, nice. 왼쪽에 있나? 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야, 못, 야, nice, nice, nice.
오, 삼 대 삼.
어, 야, 밥, 야, 야, 우리, 우리가 들어온대 막아. 우리가 들어온대.
어, 어.
이거 좀만 기다리면 돼. 어, 이겼다, 마무나 이겼다.
이겼다!
게임 터지고요. 여기서 제가 마무리했습니다. 아, 이거 폭탄 설치한 거지?
전략, 어, 전략 오졌고요.
아, 조졌다, 조졌다.
<laughs>
야, 야, 이번만. 야, 야, 세 명에서 이걸? 어. 형, 와리가리 튼 거 기가 막혔어.
전략 오졌고 그쪽으로 다 딱 유인한 다음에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어, 야, 이걸 이 대 영까지. 삼 대 영 가자.
지하가 지하가.
어, 지하, 지하, 저, 오케이. 절대 나가지 말자, 우리.
응, 그렇지, 그렇지. <coughs>
좋았어. 자, 다음 판 우측 상단에 있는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프리카 우측 하단에 있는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 철판 써야겠다. 철판. 어차피 smoke 있으니까 철판 써서 버텨야겠다.
음, 오케이. 나 너무 믿지 마, 근데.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우리 한 명도 안 죽고 이긴 거지, 아까.
어.
좋았어. 음,
잠깐만,
여기 설치해, 설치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너는 거기 설치하고 난 여기를.
오케이, 그럼 난 여기.
Do not leave the mission area.
여기, 여기 놔야겠다.
Stay within the area of operation.
거기 한 개 모자라지?
Down to ten seconds.
어디?
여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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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 개밖에 설치 안 했어 왜?
어? 아니, 아니, 얘가 설치를 안 한 거야.
Down to five seconds.
그래?
아, 얘가 여기다 하나 설치했네. 형, 여기, 여기 벽에 형이 혼자 하나 설치한 거야?
Op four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잠깐, 어, 어, 일부러 거기 한 개
They
어, 얘
설치한 건데.
will have located during the assault.
하나 남았을 텐데?
하나 남았을 텐데 그러면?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여기, 여기 하나 설치해주면 안 돼, 여기?
어, 조졌다 이거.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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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이제 나 어떻게 표시를 어떻게 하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빨리 빨리 Z 찍어, Z 찍어, Z 찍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설치하라고, 설치! 설치!
아, 조졌다, 조졌다. 야, 이거 조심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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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심해, 여기.
아, 얘, 얘 어떻게 할, 할 수가 없어.
개구멍, 개구멍.
<laughs> 미친. 여기서 올 거라 생각을 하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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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아, 폭탄 터뜨렸네.
Op four has spotted the
어, 잠깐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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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잠깐만, 지금 왔어,
biohazard container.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왔어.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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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아, 근데 데미지만 줬어. 못 잡았어.
그래?
어어.
어, 어, 저, 저 정문, 정문, 정문.
정문, 정문, 정문 잘 봐, 정문. 아, 이,
They
야, 씨포, 씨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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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빠야, 가빠, 가빠, 가빠.
secure the container.
저기
어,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방패, 방패. 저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아.
야, 큰일 났네 이거.
안으로 든 것 같아.
와, 이거 나 어떻게 다 썼는데? 아, 애들이 한 번에 들어올 줄 알았는데. 방, 방어 모드밖에 안 돼.
어.
아,
어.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죽었어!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아, 한 명 남았어.
어, 큰일 났다. 나, 나 이거 그건데. 아, 나
아,
Container.
샷건이었어, 샷건.
Intervene immediately.
아.
와, 쟤네들은 양쪽에서 조여 들어오네.
Four eliminated. Mission failure.
에이, 솔직히 이번 판 쟤, 쟤네들이 어 졌으면 이건 진짜 어 그래 그래 그래.
잘, 어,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어, 한 판 정도는 매너 매너 플레이 해줘야지. 다음 판에 우리 또 와리가리 틀어서 attacker로 끝내버리자. 방패 들고.
그거 양, 아. 일단, 일단 어떻게 하자, 어떻게 하자, 어떻게 하자.
어어.
그냥 끝내야 돼.
그래, 이번에 웬만하면 끝내야 돼.
웬만하면 진짜 끝내야 돼.
메두사 가자.
아니면 내가 그거 할까?
뭐?
철벽 뚫는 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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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쟤네들이 이, 그 지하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단 퓨즈 해야겠다.
음. 아, 그냥 방패, 방패 무조건.
어. 쟤네들이 지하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지하면, 아, 한 명만 더 있으면 그거 하면 되는데, 철판 뚫는 거.
셋이서 깨야 돼. 어쩔 수 없어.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가자. 빠르게 일단 지하부터 확인해야 돼.
일 층에서 소리 엄청 난다.
그래?
일 층에서 소리 난다는 얘기는 지하 냄새 나는데?
지하다, 지하, 지하.
어, 그치. 지하 쪽으로 가는 길을 막는 것 같거든.
어, 지하다. 다, 다 터졌어. 지하야, 지하 이거. 오케이. 하면 들어왔다, 하면 들어왔다, 하면 들어왔다. 오케이, 지하 확인했고, 지하 확인했고. 철판, 철판, 철판 다 있는 거 확인했어.
Ten seconds to insertion.
아, 오케이, 오케이. 철판 거기 다 쌌어?
어, 다 쌌어, 다 쌌어, 쟤네들.
Five seconds to insertion.
그거 어디로 가야 되나? 뚫을 수가 없잖아, 우리.
아, 아니, 아니야, 잠깐만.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똑같, 똑같은 작전 써도 되고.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설마 쟤네들 멍청한데 같은 작전에 한 번 더 당할까?
잠깐만, 쟤네 직업이 지금 저게 단가? 쟤네 저기 독폭탄 없는데?
지금 그게 우리가, 우리가 체크를 못해서 그래.
아,
지금 물음표 두 명 있잖아.
아, 그렇구나.
앉아, 앉아. 이번엔 처음에 한 방에 가자. 그냥 아까,
우리 삼 분, 아, 한 방에 가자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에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이거 폭탄 두 개 썼잖아.
어, 알았어.
이번에 바로.
여기 갈 거야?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깐만. 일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저건 뭐 하려고? 가는 척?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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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기 한 명 있었다. 마무나.
아, 그래?
일로, 일로 더 가자, 일로, 일로.
오케이. 소리 다 들리겠는데?
진이?
어, 진이. 여기다. 어, 어, 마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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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죽였어.
아, 마무라. 어, 기다려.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The container.
아!
The biohazard
아, 그랬다, 그랬다.
오른쪽에 있다.
container has been located.
그랬다, 그랬다.
살려 살려 살려.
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죽였나 보다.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두 명 잡았다.
오케이. 어, 하면 아!
한 명. 아!
아!
오, 까비. 아, 개까비 개까비.
와, 이걸 맞았어? 방패, 방패로 다 맞고 움직였는데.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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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coughs> 이번에 그 셔터 있잖아, 셔터.
어어.
셔터에 한쪽에 다 박지 마, 그냥. 한쪽은 한쪽, 한쪽 열어놔, 그냥. 아, 우리가 attack이네?
아, 좀
아, 매치 포인트 우리가 attack이네.
어떻게 그냥 해야지 뭐.
아.
여러분 응원하세요. 알겠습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응원해!
마무리 제발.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삼 대 오 한번 사고 한번 치자 크게.
그치, 그치.
빨리 추천 눌러서 응원해.
일 층에서 소리 들리는데. 지하인가 보다 또 얘네들.
지하 한번 가볼게. 지하충이네 지하충. 지하네. 지하 냄새나네. 지하 소리 엄청나네. 지하야 지하.
아, 걸렸어. 뒤에서 걸렸어
Good
어, 지,
나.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지하에 엄청 깔았어 지금.
오케이.
located.
Nice, nice, nice. 이거 꿀.
지금 뒤쪽 벽은 세 개 다 깔았고.
오케이, 여기, 여기, 독, 여기.
어, 아,
아, 그걸 못 봤는데 우리.
Ten seconds to insertion.
어떤 거?
그거 씨포 뒤에 셔, 셔터, 셔터. 아, 셔터 다 깔렸네.
Five seconds to insertion.
셔터에 철문 다 깔렸네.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오케이. 앞에 독, 앞에 독가스 있고,
어,
우리가 방금 들어갔던 그 앞에 독가스 있고, 그 반대쪽 셔터는 다, 다 막혀 있거든?
어.
이번에는 이쪽으로 와봐. 어, 얘 이제, 이제?
잠깐만, 얘도 방패네. 어, 얘 할만하네. 얘까지 방패네. 얘 고기 방패로 내야겠는데.
정문, 정문, 정문.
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씨씨티비 있는데, 씨씨티비 있는 거 다 부셔버려, 그냥.
그래, 씨씨티비 뭐 어디 있는데?
저런데. 가자. 정문, 정문. 준비하시고.
어, 누가 누가 맞았다. 오케이, 여기 아무도 없다.
어, 여기 폭탄 있어요.
야, 야, 비켜, 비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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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아, 폭탄 쏘면 그냥 안 터지는구나.
터져, 터져. 어.
아, 나 폭탄 쏘면 터지는 줄 알았네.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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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쟤네들도 저 목소리 들리나?
너 이거 문, 문 부시는 거 있지?
뭐?
내, 내가 벽에 붙인 거 없어?
아, 저기 그 있어. 있을걸? 어디다 보달까?
있다, 일단, 일단, 일단.
해 그냥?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니야, 들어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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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마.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한 명 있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게임 천천히 해. 게임 천천히 해. 아, 죽었어. 아, 아, 지금 각 나왔는데. 저 오른쪽에 있거든? 어, 거기, 거기도 터뜨려버려.
나이스.
형, 거기 앞, 바로 앞에 있을 수도 있어.
Four last stop standing.
한 명 왔다, 한 명.
형, 방패 어디 갔어?
나 방패 있어, 나 방패 있어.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방패 없는 것처럼 보여, 왜?
Blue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그래?
어, 한 명 남았어. 형, 일 대일이야, 일 대일.
어.
저 바로 앞에 있잖아. 방금, 방금 있었잖아.
여기 있어, 여기 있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거기 있잖아. 가자!
나이스!
Blue four eliminated Op four.
아, 원더풀맨. 아, 기가 막혔습니다. 아, 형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거 진짜.
아, 이번 판은 진짜, 이거 진짜, 야, 영상 편집할 필요가 없었다, 그치?
이번에 진짜, 아, 초반에, 초반에 정찰 이래서 중요하지.
아, 어, 삼 대 올리야 킬수 봐, 얘들아, 진짜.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고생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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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질방하자고.
딱 삼십 분이네? 딱 한 번 끝나니까 딱 시간 됐네? 오케이.
어, 고생했어요. 자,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이.